반갑습니다. 우디입니다. 조금 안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지금 네팔에 들어와 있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팔 오기 직전까지 찍어놨던 여행 영상들이 들어있는 하드디스크를 도둑 맞았습니다. 도둑 잃어버린 거죠. 호스텔에서 잃어버렸습니다. 아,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네요. 이게 멘탈이 안 나가려고 하는데 멘탈을 잡는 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아, 어디서부터 지금 수습을 해야 되고 어디서부터 지금 해결을 해야 되는지 아무런 생각이 안 듭니다. 제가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편집을 하고 외장 하드를 잘 사용을 했어요. 이제 오늘 아침에 제가 원래 쓰던 침대에서 다른 침대로 이동을 했고요. 다용도실에 가서 편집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침대 배정받은 걸 옮기면서 그때 잃어버린 건지 아니면 아침에 침대 배정을 받고 낮에 볼일 볼 게 있어서 잠깐 나갔다 왔거든요. 돈이나 뭐 카메라, 노트북 이런 귀중품들은 전부 다 제가 보관함에 자물쇠로 잠가놓고 항상 다니고 있어요. 여행하는 중간에. 오늘 하루 딱 제가 신경을 못 썼거든요. 그래서 외장하드가 아마 제 침대에 올려져 있었던 걸로 마지막으로 기억하거든요. 제 잘못입니다. 제가 외장하드를 사 개월 동안 잘 챙기다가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잠깐 사용하고 그리고 꺼내놨었어요. 외장하드를. 근데 그 외장하드가 이제 오늘 아침부터 지금 시간이 저녁 여덟 시인데 제가 신경 못 쓴 이 사이에 사라졌어요. 백 번 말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첫째 날에 이 위에 침대에서 썼었거든요. 침대를 이 아래 칸으로 옮기면서 짐을 여기다가 이제 막 올려놨었어요. 근데 이 올려놨을 때 짐을 내리고 제가 막 밖에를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그때 이제 누가 이걸 집어갔는지 아니면 제가 침대를 옮기고 나서 가방에 따로 넣어놓지 않고 이 침대 위에 어디 안쪽에 이렇게 올려놨던 걸로 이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 중간이나 뭐 여기 쪽에 제가 이렇게 올려놨을 거예요, 하드디스크를. 근데 그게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스텔은 이제 저 문을 통해서만 들어올 수 있고요. 이 비밀번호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비밀번호 입력을 해야지 들어올 수 있고, 제가 자리를 비웠었던 아침부터 낮 시간대에 이렇게 여기 문이 열립니다. 청소를 하기 위해서 한 한두 시간 정도만 이렇게 문을 열어놓는데, 이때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이 방 안으로 마음만 먹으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잃어버렸다는 거에 무게를 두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누군가 들어와서 이거를 제가 없는 사이에 집어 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긴 육 인 도미토리입니다. 근데 침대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도 막 더블, 더블룸 있고 이쪽도 더블룸 있고, 그래서 더블룸들이 이렇게 있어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휴.
그리고 이게 사물함. 모든 중요한 것들은 다 여기다가 넣고 락커 시정을 이렇게 해놓고 다니는데 하드디스크를 잃어버린 날에만 제가 하드디스크만 이 안에 안 넣어놨습니다. 제 잘못이죠. 제 잘못이 맞아요. <laughs> 두 달 반의 여행 모든 영상, 그리고 지금까지 업로드 했었던 편집 완료한 저의 추억과 기억들이 다 그 외장 하드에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핸드폰 잃어버렸을 때 혹은 돈 잃어버렸을 때보다 더 큰 데미지가 저한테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빠르게 외장 하드가 없어진 상황을 파악을 하고 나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지금 한 상태입니다. 지금 씨씨티비 카메라도 다 돌려보고 있고, 그리고 여기 머물렀던 모든 여행자들한테도 양해를 구해서 모든 침대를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까지 머물렀던 침대에 머무는 친구도 오늘 왔는데 부탁해서 흔쾌히 모든 침구류와 사물함들을 다 같이 찾아봐 줬어요. 근데 역시나 없습니다. 없어요. 이 호스텔이 작지가 않거든요. 방도 굉장히 여러 개고 호스텔 건물 자체가 사 층짜리예요. 내부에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여행사 업무도 보고 있는 호스텔이라서 아, 이게 어디서 잃어버렸는지만 알아도 그거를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언제 잃어버렸는지 그런 거 자체를 지금 아예 갈피를 못 찾고 있어서 어디서부터 지금 <laughs> 케어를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 무조건 이제 제 잘못인 거를 알고 있어요. 제가 잘 안 챙겼기 때문에 훔쳐간 사람이 있다면은 그것까지 제가 그 사람을 뭐 욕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뭐 돈이나 비싼 귀중품들을 꺼내놓고서 이거 누가 가져갔네 이렇게 속내는 거, 사실 그거는 꺼내놓은 사람의 잘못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속마음으로는 제발 그걸 누가 가져간 게 아니라 내 가방 어디에 들어있어서 내가 그걸 잊어먹고 있는 거겠지, 정말 그렇게 믿고 싶은 마음뿐이거든요. 다 뒤져봤습니다. 제 모든 가방, 저의 빤스 하나하나까지 다 열어봤어요. 다 열고 찾아봤는데 없습니다. 없어요. 거의 뭐 물증은 없고 지금 심증만 있는 상태이긴 한데, 한 이틀 전에도 어떤 여행객이 신발이랑 벨트 이런 것들을 잃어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누군가 가져갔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외장하드를 왜 가져갔지? 외장하드를 가져가서 쓰나? 파나? 되팔려고 하나? 아, 외장하드는 얼마든지 팔아도 되는데 그 안에 있는 영상들은 받을 수 없나? 어, 거기 앞으로 올려야 될 영상들, 그동안 찍어온 사 개월치의 모든 여행 영상들이 담겨있는데 그걸 잃어버렸네. 살다 살다 제가 정말 많은 걸 잃어버려 봤거든요. 휴대폰 이런 거는 귀엽습니다. 애교예요. 제가 휴대폰 정말 잘 잃어버리거든요. 그리고 지갑? 저는 지갑을 좋은 걸 안 써요. 왜냐? 제가 언젠간 잃어버릴 거란 걸 알고 있거든요. 네팔에서 그 외장하드를 잃어버릴 줄이야. 아, 제가 안 이랬습니다. 안 이랬어요. 잃어버린 게 노트북이 아니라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할 일인데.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에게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베트남 영상부터 봐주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캄보디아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구독자분들, 우선 저의 불찰로 인해서 더 이상의 캄보디아 영상과 그리고 제가 머물렀던 태국 두 달 반 가량의 영상은 업로드가 힘들 것 같습니다. 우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유튜버가 아닌 일반 여행자였다면은 혼자 아쉬워하고 혼자 마음을 달래고 하면 되는 문제로 끝나는데, 여행 유튜버로서 제가 하는 이런 경험들을 기다려주시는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이 계시는데 저의 불찰로 인해서 업로드가 끊긴다는 거는 이건 정말 대형 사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질타를 하신다면 그 질타는 겸허히 받겠습니다. 어쨌든 수습해야죠. 사람이 다치거나 뭐 사람을 잃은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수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넘어졌다고 계속 주저앉아 있으면은 거기서 더 할 수 있는 거라고는 후퇴밖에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또 그러고 싶진 않거든요. 앞으로의 다음 나라들의 여행기가 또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멘탈을 잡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외장 하드는 아마 백 퍼센트 못 찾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메라를 지금 열심히 사장님이 돌려봐주고 있고, 정말 다행인 게 같이 이 숙소에 묵는 여행자들이 너무 착합니다. 제 외장 하드를 찾아주기 위해서 지금 한 시간 넘게 방을 찾아봐주고 뒤져봐주고, 그것만으로도 제가 멘탈을 회복할 충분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정말 사실대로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기를 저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랑 만났던 많은 여행자들이 저를 또 기억해 주리라 믿습니다. 이걸 참 못 보여드려서 어떡해. 진짜 재밌었거든요. 캄보디아 후반부도 그렇고 태국 여행 말할 것도 없죠. 모든 것이 행복했고 모든 것이 좋았고 모든 것이 완벽했는데 그거를 못 보여드린다는 게 조금 많이 아쉬울 뿐입니다. 하지만 저의 마음속과 저의 머릿속에는 늘 이 여행들이 앞으로의 저의 여행에 있어서 영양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잘 됐어. 오히려 이제 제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저의 여행기를 <laughs> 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여행 영상 업로드가 거의 두 달이 밀려 있어요. 제가 진짜 성격이 꼼꼼하기도 하고 영상 편집할 때 정말 많은 것들을 수십 번 체크하거든요. 사실 이거는 유튜버로서 조금 바꿔야 될 습관이기도 합니다. 한 편의 영상을 만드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요. 꼼꼼함이 가끔 저를 많이 피곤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상들이 조금 많이 밀려 있었었는데 이 부분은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항상 죄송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뭐 죄라면 저의 죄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모든 죄값을 오늘부로 <laughs> 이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여행기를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탈 회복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해내겠습니다. 그래서 저 괜찮으니까요, 여러분. 걱정은 조금만, 조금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앞으로의 영상들을 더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마 미처 못 올리게 될 캄보디아와 태국 영상들은 저의 인스타그램에 짧게나마 피드로 올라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그램으로 오셔서 제 여행기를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응원의 말씀들, 위로의 말씀들 미리미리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